좋아요와 구독하기. 저번에 Nightmare 어 아니 노멀은 전부 다 바알까지 끝냈고요. 이제 Nightmare를 처음 시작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Nightmare 진행을 블랙마시까지 딱 진행을 했고요. 아직 안다리엘은 못 잡았어요. 이제 안다리엘 오늘 잡으러 가야겠죠. 그리고 저번에 홀파딘에서 이제 맨땅의 팔라딘 해머딘으로 저희가 전향을 했습니다. 아, 지금 해머딘 데미지는 그래서 현재 어, 한 칠백가량 나옵니다. Blessed Hammer가 약 칠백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지금은 칠백 정도고, 그리고 아이템이 조금 변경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스텔스 갑옷은 그대로고요. 어, 방패도 그대로입니다. 방패도 음, Act 파이브, Normal Act 파이브에서 만들었던 고대인의 서약 runeword 아이템 몇 가지 만들었고, 음, 랄, 오르트, 탈 이렇게 세 개 넣어서, 그 다음에 칼 스피리트까지 만들었습니다. 스피리트까지. 크리스탈 소드. 요 크리스탈 소드 같은 경우 저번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소켓 네 개짜리 크리스탈 소드 뚫린 거를 헬룬을 하나 그 카운테스 런을 하다 먹어가지고 어 그거를 물물교환 트레이드를 해서 요 크리스탈 소드 먹고 스피릿를 제작을 했죠. 자, 여기까지 했고요. 그래서 이제 안다리엘을 쭉쭉쭉 깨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제작해야 되는 runeword 아이템이 뭐냐면요, 학식 두 개, 투구가 이제 두 개 뚫려있는, 소켓이 두 개 뚫려있는 투구를 구해서 오르트룬이랑 솔룬을 박으면 학식이라는 투구가 된답니다. 어, 그걸로 나중에 이제 헬까지 넘어간다고 하니까, 어, 거의 뭐 헬 넘어가기 전에 Nightmare에서는 끝까지 사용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구해야 되는, 꼭 구해야 되는 게 포람 네 개짜리 소켓 네 개 뚫린 거, 통찰력이라는 오, 그, 저기 뭐야, runeword 템을 만들기 위해서 이게 룬 조합해서 만드는 템 자체를 그냥 runeword라는 통칭으로 부릅니다. 음, 그래서 통찰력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는 볼즈? 어, 볼즈인가? 뭐 이렇게 좀 길쭉한 창같이 생긴 뭐 있나봐요. 음, 그거 소켓 네 개 뚫린 거를 구해서 랄룬, 티르룬, 탈룬, 솔룬 이렇게 네 개를 순서대로 박으면 그게 통찰력이라는 runeword 템이 된답니다. 그거를 용병한테 끼워주면 이제 용병이 그걸 들고 있으면 본체 이제 팔라딘의 마나를 자동으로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패시브 효과가 난다라고 해요. 그게 뭐 생각보다 굉장히 효과가 굉장해서 해머딘한테는 가장 최우선적으로 맞춰야 되는 그런 runeword 템이라고들 하시네요. 많은 분들께서.
그리고 이제 또 반드시 꼭 맞춰야 되는 건 아니지만 추가적으로 또 맞추면 좋은 게 방패에다가도 스피릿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 무기랑 똑같은 루너드템인데 형태만 방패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방패 소켓 네 개 뚫린 방패를 팔라딘 전용 방패를 하나 구해서 모저가 삼십오 이상 올라가는 그런 팔라딘 전용 방패를 하나 구해가지고 음, 이렇게 만들면 어, 헬까지는 전혀 무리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들 하셔가지고 어, 그렇게 구해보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요거는 지금 방어가 좀 높아가지고 갖고 있어요. 이 슈페리어 어, 이 플레이트 메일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제 뭐야 탈론이랑 에드론이랑 박아가지고 추가적으로 그냥 쓰려고요. 음, 방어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지금 쓰고 있는 스텔스보다는 조금 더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금 근데 탈론이랑 에드론이 있나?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에드론은 있고 탈론 하나 먹으면 그냥 바로 저걸로 교체하면 되겠네요. 뭐 또 만들 필요는 없는데 사실 뭐 어 탈론 에드론 있네. 하나 추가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룬 자체가 뭐 비싼 룬들이 아니니까. 아우 근데 힘이 육십오야? <laughs> 오 더 올려야겠는데? 디아투는 타유저의 지원은 안 받으시나 보네요. 나중에 지금 제가 아직까지는 맨땅하는 시기라서 나중에 헬, 바알까지 전부 다 잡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면 받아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맨땅이다 보니까 이게 컨텐츠 용도로 활용하는 거라서 그냥 땅에 떨군 소켓창 주워 구하는 것도 쉽습니다. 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unique monster, unique monster, rare monster. 아파요, 아파요. 지금 일단 아픕니다. 얘네들 만만치 않아요. 어, 카심이 죽었고요. 카심이 한 방에 터졌고요. 카심이 이거 살려봐야 쓸데가 없어 지금. 아니 그동안 고생한 건 알겠는데 아, 이제 더 이상 살리기에 <laughs> 좀 돈이 아까워가지고. 자, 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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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머킹이시다. 누님, 어, 어, 저 색깔이 다르네? 노멀이랑? 내가 바로 해머킹이시다. 아, 피 쭉쭉 빠집니다. 그냥 상대도 안 되는 놈들, 건방진 놈들. Come on baby. 이거 바바 삼돌이까지 그냥 금방 가겠구만. 이거 순식간 아닙니까 이거. 자, 활력 포션 이빠이 먹어주고요. 활력 포션 많죠? 활력 포션 한 번 더 먹어주고요. 이럴 때 먹으려고 쓴 거니까. 근데 왜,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빠지죠? 포탈 한번 열고요. 죽을 것 같으면. 죽을 것 같으면 뭐라 했죠? 포탈의 생활아. 왠지 누님 죽을 때 되셨죠? 가실 때 되셨죠? 가셔야죠, 누님? 그렇죠, 갔죠. 한 방에 클리어. 끝, 지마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쉽네요. 음, 뭐 먹을 건 없고. 야, 이거 포탈 한 번도 안 열고 점점, 진행 속도 점점 빨라지는데? Let's go. 뽑방어 이게 뭐야? 액트 투 수비용병. 아, 수비용병. 오케이. 투행은 해독 포션 들고 다니라고. 알겠습니다. 일단은 수비용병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 뽑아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카시미 잘가! 아, 잠깐만, 잠깐만. 카시미, 아이템 빼고, 아이템, 야야야야. 자, 너 갈 때 가더라도 아이템 주고 가야지. <laughs> 아이템 주고 가야지, 친구야! 고생했다. 인사해주세요, 빨리. 안녕! 인사해주세요, 빨리. 잘가! 갈 때 가더라도 옷은 다 벗고 가야지. 그지? 자, 요 레하라스나 준영이 <laughs> 이거 준영이 이름 준영이 실화야. <laughs> 야, 잠깐만. 이거 한국어로 준영이 실화인가? 준영아, 아니 왠지 준영이면은 저기 어디 그 과외 받고 있어야 되는 그 고삼 학생 같은 느낌이 드는데 준영이 여기서 지금 수비하고 있네. 실화야? 준영이 가라고? 아니 근데 뭐 좀 좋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뭘로 해야 돼? 레어 명품이라고? 뭐가 명품이야? 응? 뭘 그거 사? 뭐, 뭐, 뭐 사면 돼요? 알려주세요. 빨리! 뭐! 레어 있으면 알려줘, 빨리! 빨리! 여러분들만 알지 말고 나도 좀 알려줘요! 준영이 가라고? 그냥 아무나 사면 돼요? 그냥 레벨이 다른데? 어, 저는 준영이 마음에 드니까 그럼 준영이로 할게요. 카심이 잘 가고. 자, 수비용병 준영이로 왔습니다.
Good use.
준영아, 반갑다. 형이야.
That to good use.
이 녀석. 근데 혹시 제가 미리미리 준영이하고 오십 퍼센트만 친해질지 백 퍼센트 다 친해져야 될지를 정하려면 이 준영이가 헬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제가 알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준영이가 언제까지 가요? 어? 언제까지 가요? 준영이로 평생 가? 헬까지 계속 가는 거야 이거? 인생 용병. 아, 준영아. 준영아! 형이야! 준영아, 나야. 평생 간다고. 끝까지 간다고? 이 녀석. 자, 준영아, 일단 힐링 포션 하나 먹고 생각해볼까?
Thanks.
이 녀석. 아, 일단 좋은 거 형이 많이 먹여줄게. 앞으로 잘 부탁해.
Use that.
아, 불, 아, 배불러? 아, 배불러 먹지마, 먹지마. 배불러 안 먹을 수도 있지, 그지?
Welcome, bro. It is an honor to
자, 일로 와봐. 몸에 좋은 거랑 좋은 거는 내가 싹 다 먹여줄게. 이 준영이 녀석. 음.